23년 12월 13일 크립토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크립토피아에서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링크 클릭 후 내가 체크 못하는 세부 정보들 공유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브리핑해드릴 주요 내용은 첫 번째, 리플의 중동 장악, 두 번째, 리플의 승소를 예상한 행동, 세 번째, XRP 지갑 업데이트의 핵심, 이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최근 리플이 힘을 실어주는 지역이 바로 중동과 북아프리카 메나 지역이죠. 어제 리플의 초기 투자자이자 강력한 후원자인 SBI가 사우디 국영석유 기업 아람코와 파트너십을 맺었죠. 핵심은 디지털 자산과 반도체 투자를 위한 협력이라고 하는데, SBI는 사우디의 수도 리야드에 중동 지역 사업 거점 역할을 위해서 SBI 미들리스트를 설립하기도 했고, 추가로 두 기업은 디지털 자산 포트폴리오에 대한 공동 투자도 검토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암호화폐에 대한 공동 투자 검토가 아닌 디지털 자산에 대한 공동 투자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이죠. 바로 홍콩의 부동산 토큰화, 즉 토큰화의 실물자산 RWA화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또 파트너십을 맺은 곳이 국영석유 기업이다 보니 잘하면 석유 자산을 토큰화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이슈였죠. 그렇다면 이 토큰화된 자산이 어떤 플랫폼에서 거래가 될 것인가, 이것 또한 중요하겠죠. 최근 SBI 움직임과 리플 투자의 대외적인 미국 기득권들의 움직임을 볼 때 XRP 레저로 이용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XRP가 소송 리스크로 인해서 시세가 많이 하락을 했지만 이렇게 현재 세계 시장에 돌아가고 있는 상황을 보면 지금의 리플 가격이 오르지 못한 이유가 단순 개미들 때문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간단히 비유를 해드리면 이번에 뉴욕증권 거래소에서 야놀자 CFO가 축전을 올리자 내년 상장 가능성의 밀크코인이 이틀 연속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리플과 비교하면 무게감도 다르고 역사가 다르지만 보통은 이러한 호재의 상승을 보여주는 게 맞는데, 리플 경우엔 어제 겨우 양전으로 마무리가 된 모습을 보였고 심지어 금일은 소폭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아, 이건 고래들 혹은 세력들이 진짜 물량을 꽉 쥐고 있구나, 이런 걸 알 수 있는 것이죠. 이 말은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 리플 물량을 쥐고 있는 세력들이 올리고 싶을 때 언제든 올릴 수 있다는 말로도 해석이 되니 리플이 안 오른다고 비관적인 생각하지 마시고 이미 장투하기로 하신 거 끝까지 들고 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SEC 소송과 연관된 소식입니다.
리플의 CTO 데이비드 슈워츠가 새벽에 X를 통해 사진과 함께 게시물을 올렸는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오늘은 리플의 새로운 샌프란시스코 글로벌 본사의 첫날입니다. 라고요. 슈워츠의 게시물은 많은 XRP 아미 사이에서 흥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유는 미국의 새 사무실을 연 것은 소송 승소 자신감과 미국에 남겠다는 약속의 표시라고 보기 때문이죠. 이러한 리플의 행동은 SEC 소송과 관련해 긍정적으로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걸 의미하기도 해 SEC 소송과 엮어서 봐도 매우 훌륭한 호재라는 걸 알 수 있는 소식이었습니다. 다음은 XRP 레저의 개발자이자 XRP 지갑 숨을 개발한 위스와인드가 새로운 소식을 공개했습니다. 바로 숨 2.6이 완성이 거의 다 된 상황이며 이름은 숨이 아닌 수만 2.6이라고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미 앱 등록을 위해 애플에 보내두었다고 하죠. 이로써 리플 지갑의 상용화 및 앱 출시를 앞두고 있어 리플에겐 또 하나의 가까운 호재가 생겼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런 호재가 나와봐야 금일같이 시세 상승은 없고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갑갑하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세력이 올릴 준비가 끝나면 알아서 폭등할 것이니 그때까진 떨어지면 일희일비하지 말고 물량을 늘려나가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오늘 브리핑해드린 내용을 간단히 한 줄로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사우디의 석유 토큰화 가능성이 높은 현재 XRP 레저가 채택이 될 가능성이 높다. 두 번째, 리플랩스의 샌프란시스코 글로벌 본사 오픈, 미국 땅에서 계속 사업을 하겠다는 건 여러가지 해석 포인트가 많다. 세 번째, XRP 숨지갑 2.6 곧 출시 예정, 지갑의 상용화에 따른 유동성이 더 오를 것으로 예측된다. 이 정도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상 금일 리플 XRP 브리핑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금일 브리핑해드린 정보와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문의하시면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및 텔레그램방 안내를 도와드려 실시간으로 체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